햄찌랑 원숭이네. 동물농장 탱커네.
함께라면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 겐지 미러전. 오. 역시 스진가요? 스지?
어? 위험한데?
힐 밴 많다.
위험한데?
흘리겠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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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힐러 잘렸다. 파란 팀 힐러 둘 다 잘렸네. 버티기 힘들겠네.
그렇게 빨리?
아이고, 또 잘려버렸네. 과감하게 빼야 돼.
제가 봐드릴게요.
정하나, 저러다 큰일 나죠? 전투기 벌써 와서 바로 그냥.
오, 한조 땄다.
아이고, 이거 PH까지 아끼면서 밀리겠는데?
자리 잘 먹었죠? 자리팀.
밀겠는데? 큰일 났다.
와, 이거 이러면 이것전까지 그냥 확 밀릴 수 있어요.
네. 뽕게지 안 쓰고 그냥 이 그냥 먹겠는데?
저쪽에 적이에요.
폭이 너무 많아 지금.
어,
아, 궁 차이가 나는구나 지금.
와, 너무 많이 나왔네. 아니, 이거 어디야? <laughs> 아, 선수 두 사람만으로 지금 이거 지금 못 비빌 것 같은.
비비기 좀 힘들어 보이죠?
폴리티님 적으로 힐러 하고 싶지 않다.
아, 이거 사실상 이것전까지 그냥 줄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차례차례 잘리고
일단 여기서 겐지궁!
궁을 버렸어요.
아이고, 아깝다.
아니, 이런.
궁 4개 있어 아직.
킵 바꾸려고 샀네. 야옹님 캡 바꾸려고 샀네.
탱커 보면서 궁이 4개 있어.
어, 빨간 팀 궁 상황이 너무 좋아요.
어떡해.
그쵸? 이거 지금 뽕겐지 있어서 <laughs> 여차하면은
그러니까 그냥 맥크리 켜내겠지.
응.
그냥 싹 밀릴 수도 있어요.
아,
끝나겠는데 이거?
맥크리로 바꾸려고.
빨간 팀에 궁이 4개나 있네.
네네. 네, 디바궁이 근데 있긴 있어서 일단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초월까지 켜주면 그냥 힐이 없어갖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디바궁으로 솔저 잡았습니다. 근데 이제 뽕겐지가 있죠?
천천히 하나하나 다 잘라야 되는, 천천히 다 잘라야 되는데 못 자르면 이건 완전히.
잘 막았어요, 그래도.
그래서 여기서
일단 한 턴은 막은 것 같은데
차라리
한 번 더 저거 기동력이 좋아서 잡아먹어.
결국 저 뽕겐지를 지금 뭘로 막을지가 일단 관건이죠.
탱커들 궁까지 다 와요 지금. 큰일 났어, 끝났어.
근데 그래도 브리궁이 곧 생겨서
그리고 하나로 지금 다 버텨야 되는데
그쵸, 좀 일단 버거운데 한번 보죠.
너무 너무 보고. 디바, 디바, 디바.
아나 갈렸는데?
디바 궁을, 아니, 디바가 아니고 브리기테 궁을 더 미리 싸놨어야 돼 지금.
아, 그러니까 밀치기 박밀로 밀긴 했는데 아, 옆에서 같이 떼줄 사람이 없어서 그대로 죽어버렸네요.
큰일 났어요.
겐지는 재우고 도망가는 아나.
이거 리스폰 꼬이게 죽으면 이게 오히려 더 안 좋아요. 봐봐라, 지금 4명 나오죠? 4명이 지금 6명 버텨야 되지. 또 밀리는 거라. 덮쳐 덮쳐 하고 콜 나오면 이건 그냥 다 터져요.
그래서 시켜줘야 돼. Regroup 할 때까지. 계속 화물 진행되면은, 아쉽네.
아우, 퀄리티 여기서 또 딜러 하나 잡고 가고 또.
어이, 어이.
아, 이거 그 사이에 지금 다 터지네.
오.
놀수님이 여기서 많은 걸 해주나요? 오, 일단 대표님 잡았고요. 용에 지금 궁 다 던지고 있는데 막은 것 같죠?
오.
한 턴.
한 번은 막았네. 아이고.
아, 근데 궁을 너무 궁쿨을 없이 써서 조금 많이 썼어요. 자, 요거를 이제 팀합으로 막아내야 됩니다. 아, 겐지! 아, 여기서 겐지가 죽을 수밖에 없었죠.
아우, 다행이다 그래.
근데 이제 레드팀은 또 뽕겐지가 돌아요. 이거를 또 어떤 걸로 막아야 될지 좀 지켜봐야겠네요. 그래서 지금 놀숨님 일단 2층을 뒤돌 생각으로 일단 숨어 있어요. 아, 2층 오는 거 걸렸죠? 아, 레드팀 궁 많습니다.
좀 안 알려주네.
일단 윈스턴 궁이 빠졌고요. 솔저 궁도 들고 있는 상태인데 일단 솔저 궁 쓰고요. 어?
어우, 야.
아, 여기 마킹 잘했어요. 솔저가
아이고,
벌써.
아이고.
아, 잠깐 여기서 이러면 이 겐지궁 막을 수 있나요?
뽕겐지 또, 뽕겐지 또 왔다.
네, 이거
아, 브리기테도 죽는다.
디바가 일단 궁을 들고 있는데
디바도 터졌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디바가 한번 비벼보죠. 오, 여기서 겐지가 죽었어요. 또 어찌어찌 막는 분위기. 뽕 있거든요, 블루팀.
뭐냐, 또.
어,
아, 정말.
1배.
맥크리.
뽕을 롤수님한테 줬는데, 오, 초월 키고.
또 30분 못 뛰는데?
초월인데 폴레티님이
아, 대표님 터졌어요? 와, 엄청 잘 막았죠?
근데 용이 지뢰를 못 없애나?
그런, 그건 모르겠어요.
아, 지금 또 학살견이님 이제 집결 오거든요. 아, 이거 잘 막았네요, 되게.
우리 팀 잘 먹고 있어.
아, 다시 또 공파밍을 해야 되는 레드팀. 지금 퀄리티님이 지금 뒤로 넘어가려고 일단 각을 보고 있어요. 겐지랑 같이 물겠죠? 아, 근데 지금 또 집결이 있어서 들어가기 또 난감합니다.
집결로 한번 잡았어요.
뽕겐지 파밍해서 가는 수밖에 없겠는데요. 뽕은 왔고. 자, 레드팀.
있나요? 뽕 있나요?
뽕 스턴을 먼저 하려나?
보호할 겁니다.
봐야겠네요.
빨리 먹어 쫓아줘야지 이렇게.
아이고, 겐지가 죽었다.
<laughs>
아, 잘 맞고 있습니다, 블루팀. 놀수님. 아, 놀수님 습격당했고.
어?
여기서 퀄리티님이 다 밀어버리고 있죠?
어?
드리블.
돈 버리는 게 됐어요.
지금 솔저 궁 왔거든요? 뽕 솔저. 여기서 미나요? 아, 근데 여기서 뽕선?
아, 누가 지금 자고 있어요.
아, 뽕선 자요. 뽕선.
큰일 났어요.
겐지궁 또 오거든요, 이제. 하지만 또 한조궁이 또 옵니다, 블루팀은. 아, 블루팀.
겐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잡았어요. 야, 이거를
이게 사실상 막턴인데, 여기서 지금 탱커들이 죽으면은 블루팀, 레드팀 지금 비빌 수가
이제 빼야 돼.
이거 맞다.
없는데, 일단 윈스턴 살아있고요.
야, 막았다. <laughs>
점프해가지고 터치할 수 있는 거리까지를 다 있어야 돼.
아, 지금 윈스턴이 가려고 하는데, 아, 초월 키고, 아, 일단 윈스턴이 비볐어요. 비볐고,
겐지 터지고
지금 초월 버리고 루시우 들고 오네요. 아하. 자리야 궁은 있는데, 일단은 윈스턴이랑 연계를 한번. 자, 궁은 들어갔고요. 퀄리티님 궁 왔습니다, 또. 아, 힐 밴.
집결이 있어서
그러니까.
윈스턴 힐 밴을 맞았거든요. 아,
막아냈어요. 막아냈어.
이거 막히는 분위기죠? 와, 레드팀이 1, 2거점을 굉장히 빨리 밀고 한 5분 정도 남겨놨는데 3거점을 끝내 밀지 못했습니다.
아, 되게 아깝네요. 공도 많았는데.
그러게요. 이거는 이제 블루팀이 잘 막았다고 봐야죠.
네, 진짜 잘 막았죠. 궁 한 개 쓰고 2점까지 다 먹었는데. 아, 윈스턴 궁도 썼구나.
조합이 어떻게 나올지 봐야겠네요.
탱커 궁 두 개만 쓰면서 다 밀었는데.
너무 아쉽죠, 이렇게 되면.
어?
멘탈 살짝 흔들리는 상황.
놀숨님이 또 겐지를 꺼내네요. 이번엔 공격 겐지니까 다른 모습을 보여주겠다 일 수 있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30초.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신기록 한번 뽑아볼까?
고양이님 뭐 하는 거죠 지금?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레드팀은 윈자고요. 블루팀은 윈디입니다.
스피는 잘했던 블루팀 과연 공격은
첫 번째 점프.
되는데, 아우,
자, 지금 아나를 물러갔는데, 아, 지금 옆에 브리기테가 있어서 쉽지 않습니다.
지금 빼야 돼요. 다
제가 방식 막아볼게요.
잘 지켜줬죠?
지금 힐러들이 뒤에 있어갖고
고쳐드릴게요.
이 브리기테 안 하면은 사실상 좀 들어가서 죽인다는 보장은 없어요.
탱커들이
제 뒤로 오세요.
프레제님 힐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laughs> 스캔들님 궁이 엄청 빨리 왔어요. 어디서 이렇게 파밍을 잘한 거죠?
또 디바가 있었는데 아, 뽕스톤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어우, 아, 겐지가 죽었어요.
아, 놀숨님이 여기서 이렇게.
아, 힐 밴이랑 가지고, 어우, 큰일 났다.
힐 밴.
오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용발님. 잔데 바로 일어났어요.
잡았다.
뽕. 뽕겐지?
아, 뽕겐지 갔어요.
아, 뽕겐지 지금 최소 2명은 썰 각이죠? 네, 2명 깔끔하게 썰.
이거 당연히 먹었어요.
사실 뽕겐지를 안 쓰고 막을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써버렸고, 지금 집결도 빠져서 그 다음은 블루팀 턴이네요.
좋죠, 궁상황. 그러니까 반만 모이면은 또 A 거점을 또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빨리 들어가야 돼요. 최대한. 블루팀도 지금 윈자로 바꿨죠. 집결을 키고 들어갑니다, 블루팀. 자, 궁을, 아, 너무 정직하게 들어갔어요.
오!
제발.
겐지가
겐지가 잠이 들었어요.
합니다.
아, 어!
자, 맥크리가 여기서 사실 맥크리가, 아하,
아, 또 막혔어요.
레드팀이 또 이렇게 공격하고 막아내네요.
겐지도 죽고, 윈스턴은 반스런.
어, 와,
서로 자리야 궁을 들고 있고, 아, 지금 궁상황이 레드팀이 좀 좋아요.
딜러공이 다 있어서.
이게 사실상 막턴이거든요.
겐지 근데 벌써 또 공와요. 겐지 또 공와요. 자탄까지 있고, 밥도
그니까요.
아, 이걸 뭘로 막을 수 있을까요?
있고.
자, 어떻게든 뚫어야 되는 블루팀.
아,
그러니까 놀숨님 리퍼로 변경을 했죠.
자탄 뭐 한 10개 묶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안 되면 원숭이라도 해야 돼요.
지금 리퍼가 최대한 탱을 많이 잡아줘야 돼요.
아, 공이 다 왔어 지금.
자, 리퍼가 자리야를, 일단 자리야는 끊었고요.
지금 뭐라도 묶어야 돼. 지금 바로 묶어야 돼. 뭐라도. 오! 오, 묶었다. 묶었다. 거점 조심.
일단 지금 뽕겐지가 아직 들고 있거든요.
뒤에 와서. 아, 또 뽕겐지가 왔어.
자, 뽕겐지 대 뽕리퍼.
오, 잘 밀어냈어.
뽕겐지! 뽕겐지!
오,
아, 잡긴 잡았는데, 아, 역시 뽕겐지, 뽕겐지예요.
오. 아, 너무 많이 잘렸어. 너무 많이 잘렸어. 힐 밴까지
아이고, 자탄.
다 못하네요.
아, 이렇게 레드팀이 모든 저항을 막아내고 승리합니다.
쩔.
호호호호.
완막하다니.
어허,
단결이네요.
아, 아깝다.
이.
아, 저 스캔들님 맨날 저 파츠 가지고 와서 저거 좀 어떻게 좀 해야 되겠어.
오, 멋있다.
와.